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요번에 저희 창고 바닥에 어떻게 당근으로 해가지고 요 잔디 요거 매트를 굉장히 싸게 얻어 갖고 와가지고 좋은 <laughs> 배경으로 요번에 한번 영상을 찍어 봅니다. 깔끔해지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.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는 콘티넨탈타이어 콘티 프로컨택 275 45 19 2개, 275 40 19 2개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요즘에 요 한 대분 잘 안 나오는데 요 오늘 미쉐린하고 그 다음에 콘티넨탈 이렇게 두 가지, 그 다음에 저기 앞에 한국 타이어도 이렇게 총 세 세트가 우연치 않게 축복 속에 이렇게 왔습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거는 콘티넨탈 타이어 앞 타이어는 여기 가운데 선도 보일 정도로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굉장히 좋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이 정도 이렇게 남았고요. 한 대분 요새 잘 나오지도 않고 있고, 그 다음에 요새 중고 타이어가 굉장히 귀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수입 타이어 이렇게 한 대분 찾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물건 같고요. 콘티 프로컨택 29 20년 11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네요. 245 45 19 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20년 10번째 주 콘티 프로컨택 245 45 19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 275 40 19 이고요. 그 다음에 연도수 20년 10번째 주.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 이렇게 보면 콘티 프로컨택 245 40 19 이고요. 항상 연도수 반대편에 있죠. 우와, 짜증납니다. 힘들어. 21년 45번째 주네요. 타이어 4개 다 상태 비슷비슷하니 다 괜찮고요. 진짜 구하기 요즘에 너무 힘든 타이어가 되다 보니까 찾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딱일 듯한 물건 같습니다. 저 뒤에 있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에 보실 수 있겠지만 239 옛날 5 시리즈 M5 반바, 아유, 그 각설하고 <laughs> 쓸데없는 소리죠. 아무튼 요 같은 경우 개당 8만원씩 해서 한 대분 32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